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한이 맺힐 정도로 자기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나 집단을 가리켜 우리는 원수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것은 사전적 의미이고요. 원수의 사투리인 왼수로 불리는 사람들은 우리 일상의 생활에서 더 광범위하게 존재하고 있죠. 가령 어제 저녁에 말다툼하며 싸웠던 남편 혹은 아내, 말을 듣지 않는 자녀들, 직장에서 나를 고달프게 하는 상사나 속을 뒤집어 놓는 동료 혹은 후배들을 가리켜 우리는 왼수 혹은 왼수 덩어리라고 부릅니다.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원수들을 향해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오늘 잠언 이십 절은 세상이 원수를 향해 어떻게 대하는지 기록합니다. 바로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한다 라고 말하죠. 이는 마치 추운 날에 옷을 벗김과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과 같습니다. 원수가 어려움에 빠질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쾌재를 부르며 도움의 손길을 끊어버리는 것이죠. 이는 옛날 옛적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요새 직장에서 유행하는 원수를 복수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가령 불러도 못 들은 척하기, 톡이 오면 답장하지 않기, 마스크 안에서 소리 안 내고 욕하기, 싫은 사람이 지각하면 크게 인사해주기, 챙겨주는 척 하면서 맛없는 간식 주기, 오타인 듯 하면서 욕설 쓰기 등이 있죠. 마음 상하는 자에게 노래해주는 현대의 버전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소심하게라도 복수하라 우리에게 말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도움의 손길을 베풀라 요구하시죠. 앙갚음하지 않는 소극적 사랑이 아닌 곤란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주는 사랑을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하죠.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네, 원수였던 우리를 영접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 우리도 원수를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원수였던 자였기 때문이죠. 오늘 내가 얼굴을 뜨겁게 만들어야 될 원수가 있으십니까? 원수의 얼굴을 무안하게 하며 화나게 함으로 뜨겁게 만들기보다는 사랑을 베풀고 도와줌으로 그의 얼굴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